네, 반갑습니다. 코인정보통입니다. 우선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필수로 좀 부탁드리겠고요. 비트코인이 따라 하락을 보여주면서 현재 5150만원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 지금은 현금 확보가 가장 관점이라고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미국 소비자 물가 지수 발표로 인한 비트코인의 대략적인 약간의 하락을 보이고, 주말 시작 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할 것이라는 미국발 소식이 시장에 전해졌었습니다. 확실한 추세 전환의 발판이 한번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현재로서는 구멍이 잘 보이지 않아서 회원님들이나 시청자분들도 많이 답답하고 그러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양국 갈등에서 가장 중요하게 짚어볼 것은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디지털 금이라고 많이들 불리는데 실제 골드를 대체할 것이라는 이야기를 들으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금은 인플레이션 헤지의 역할을 하면서 달러와 같은 성격을 띠는 안전자산이죠. 비트코인이 금을 대체하려면 안전자산이 선호되는 사건이 터졌을 때 비트코인은 금과 커플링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데, 여기 보시면 전통적인 안전자산으로 평가되는 골드 차트를 보면 알 수 있듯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가격이 오히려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두 번째 사진을 보시면 전통적인 위험 자산으로 평가되는 나스닥 주식은 여기 사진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임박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반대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비트코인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임박 소식과 전 소비자 물가 지수 등 여러가지 혼동이 옴으로써 하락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의 자산 추세 변화를 잇따라 보았을 때 비트코인은 나스닥과 커플링 모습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며 안전자산인 골드는 상승하는 모습을 반대로 보여주었죠. 우선 비트코인은 아직 시장에 정식으로 인정받은 자산으로 평가받지 못함으로써 좀 불안전한 자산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지금의 상황을 받아들이고 무리한 진입보다는 누차 계속 언급했던 현금 확보가 가장 중요한 시점이라 생각해야 되고, 다른 의견으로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더 높은 인플레이션을 유발시켜서 비트코인을 상승시킬 것이다, 이런 의견들도 있는데 이것은 단지 추측성 의견일 뿐 회원분들이나 시청자분들께서는 현재 정리를 하시고 천천히 상황을 지켜보고 추후에 천천히 진입해도 늦지 않은 시점이니까 지금은 무리한 매수보다는 상황을 같이 지켜보면서 기다리시는 게 제일 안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우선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과 관련한 비트코인 시황에 대한 얘기를 잠깐 했는데, 더 많은 정보와 1대1 심층 분석까지 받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신청 링크 있으니 많은 참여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오늘 영상은 짧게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